대삼바 그리고 맞는 사람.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저는 지금 마카오에 있는데 설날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2024년이 갑진년 있어서 롱이 장식이 너무 많은데 그럼 지금 저랑 같이 롱이 찾아갑시다. 설날 등롱, 빨간색 등롱. 아요. 따단, 용이 하나 찾다. 오, 이 큰 용입니다. 무서워지고. 이 용이 많은 중국 특색 있는데 여객들이 여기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럼 저도 찍자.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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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세상에 이렇게 큰 용입니다. 어머, 왜 이렇게 귀여워? 용이. 뜬뜨든뜬뜬 뜬뜨든뜬. 愛情來得太快，就像龍捲風。 맛있다. 오, 너무 맛있다. 뜨겁게.
中國人都即係中意龍嘅，即係龍係好意頭啊嘛。咁我都係以呢個為出發點咁，發覺其實樹塔嘅龍身即係好似個龍嘅身咁樣，所以就結合咗即係有龍頭龍尾。咁趁新年呢一波咧，即係啲遊客嚟到澳門可以玩下，又可以影下相啊。
Macao. 恭喜恭喜恭喜發財！이 한국어로 부자가 되세요. 여기 축제마다 축제 정의가 많은데 특히 중국 설날에는 용춘리 여기에서 공연했을 때 여객들이 다 모여서 뜨겁게 공연 봅시다. 두두두두두두. 퍼즐 받았어요. 제일리에서 우리 마카오에서 많이 재미있는 용이 찾았잖아요. 사실 우리 마카오에 많이 인기 명소가 이 용린처럼 반짝반짝 빛나다. 그래서 우리 다음에 기대해 주세요.